안녕하세요, 승우승우입니다. 자, 오늘은 5월 8일 목요일이고, 자, 오늘도 7km 달리기 하러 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고요. 이런 날에 뛰는 거는 정말 최고의 일이죠. 최고의 순간이고, 우리는 이렇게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 태어났다고 요즘에 많은 분들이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달리기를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런 날일수록 여러분들 꼭 선크림 바르시는 건 당연한 거고, 이렇게 저처럼 마스크 꼭 쓰셔가지고 피부를 보호할 수 있게 하셔야 됩니다. 자, 준비가 됐고요. 자, 오늘도 힘차게 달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러닝은 7km 목표하고요. 출발! 자, 1km 5분 26초. 몸은 가볍고 발걸음도 좋습니다. 자, 상쾌하게 또 2km를 향해서 달려가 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화이팅! 자, 2km 5분 24초입니다. 지금 엄청 힘들지도 않고 잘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속도대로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3km 5분 5초 잘 가고 있습니다. 3.5km에서 유턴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화이팅, 화이팅! 자, 턴하겠습니다. 자, 3.6km 부분에서 턴했습니다. 자, 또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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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자, 5분 24초. 자연스럽게 530 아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등산하고 나서 3일차 하잖아요. 등산이 진짜 좋다는 게 몸으로 느껴지고 있어요. 그리고 등산이라고 하기보다는 사실 트레일 러닝에 더 가까운데, 제가 내려갈 때 빠른 속도로 달리기를 하면서 내려왔단 말이죠. 근데 그게 발가락 접지라든지 그런 거에 굉장히 도움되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조금 트레일 러닝 관련해서도 생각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자, 5km 향해서 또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5km 5분 20초 너무 잘 가고 있습니다. 상쾌하고, 또 이렇게 계속 뛰니까 너무 좋네요. 매일매일 달린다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한 거, 허리가 일단 안 아프고 너무 좋습니다. 그것만으로도 하루하루가 행복해요. 못 달릴 줄 알았는데 달리게 돼서 이런 소중함, 이런 작은 소중함들이 저를 만드는 것 같아요. 하루하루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살겠습니다. 자, 6km 향해서 화이팅 화이팅! 자, 6km 5분 19초. 막 그렇게 힘들진 않고요. 심박수가 150 평균 나오고 있는 보아서 좀 강력하게 존2보다는 좀 더 위로 뛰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좀 더 강해진 것 같아요, 저번 대회 이후로. 그래서 마지막까지 또 최선을 다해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5분 1초 7km 마지막이고, 마지막에 질주를 좀 하긴 했는데 조금 덜 지쳤던 것 같아요. 막 엄청 힘들었어야 되는 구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사히 7km를 완주했습니다. 좀 더 강해진 것 같아요. 이게 심장이 강해졌는지 다리의 구름 때문에 발구름이 익숙해져서 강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둘 다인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어쨌든 최고로 초점을 맞추는 게 체중이잖아요. 이 체중 감량을 통해서 전반적으로 불필요한 지방들을 계속 없애려고 노력하는 거니까 앞으로도 계속 다이어트 해보겠습니다. 계속 군살을 빼서 몸을 좀 더 효율성 있게 그리고 가볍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승우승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봬요.